네 살 됐어. 와.
민혁 오빠 왔다.
오빠, 이따 해나 어린이집 데리러 가야 되는 거 알지? 엄마 오늘 못 온대.
너는 밤새 일하고 온 사람한테 고생했단 말 한마디 안 하냐?
음, 고생 많았어.
어? 되게 뭐 건성건성 얘기하는데? 태도가 좀 바뀐 것 같아요.
밥 시켜 먹어.
나 용돈 다 썼어. 짜장면 좀 시켜주라.
뭐? 뭐 하는데 십만 원을 벌써 다 써. 우리 이제 생활비 없어.
생활비로 다 쓴 거예요?
뭐? 아니, 아직 월급날이 많이 남았는데 돈이 없다는 게 말이 돼?
아니, 애 먹이고 입히고 그러는데 돈이 얼마나 드는지 알아?
필이 이상하지.
음, 느낌이 이상해.
그리고 나 해나 키우느라 고등학교도 못 갔어. 오빠 나한테 이 정도도 못 해줘?
인희야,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나 제대로 쉬어본 게 언젠지 진짜 기억도 안 나. 맨날 집, 회사, 야근에 특근까지 반복하느라 나 죽을 것 같이 힘들어도 우리 가족 잘 살자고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나한테 그래?
이게 현실입니다, 현실이에요.
아, 그니까 누가 그렇게까지 하래?
안 하면 누가 먹여 살려.
나 진짜 늦었어.
안 하면 어떻게 살아.
간다.
어디 가는데?
저렇게 멋을 부리고.
야! 야! 삶이 악몽이 되는 건 순식간이었죠. 전 결국 군입대를 선택했어요.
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소리샘 퀵보이스로.
바쁜가? 전화를 안 받네.
나가 논 거 아니야?
이상하다 약간.
아, 해나 목소리 듣고 싶었는데.
아휴.
아, 여보세요? <laughs> 잘 있냐?
어, 형님, 할만하세요?
할만하겠냐? 야, 너도 빨리 들어와라. 죽겠다 진짜. 아, 우리 해나도 보고 싶고.
형님, 사실 제가 뭘 좀 봤는데요.
왜?
왜? 뭔데?
하, 얼마 전에 형수님이 다른 남자랑.
신뢰가 깨져버린 그녀와 전 결국 헤어짐을 선택하게 되었어요.
아휴, 또 고구마네.
아,
아, 또 이런 경우도 있네. 보통은 이제 남학생이 버리거든요.
그 반대가 됐어요. 아.
고난은 예고도 없이 또다시 나를 덮쳐왔어요.
또?
아, 왜요? 무슨 고난이 또 왔어?
친구의 투자 제안에 대출까지 받았지만
아, 투자 함부로 하면 안 돼요.
아이 참. 야, 상민아 안주도 없이. 야야야. 그 자식 너한테만 그런 거 아니래. 개모임 사람들한테 다 그랬다더라. 자그마치 오억이야, 오억.
아유.
와.
웬일이야.
야, 내가 자지도 않고 먹지도 않고 모은 돈이랑 은행비까지 해가지고 일억을 날렸다.
야, 그걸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투자를 하냐.
그 돈 모은다고 해나 제대로 놀아주지도 못했는데.
세상한테 버림받은 느낌이겠다, 그지?
진짜.
형수야, 그 돈이면 우리 해나 치킨을 몇 마리나 사줄 수 있는 줄 아냐?
경찰에 신고하고 얼른 찾아내자.
이미 알아봤어. 진작에 한국 떴댄다.
거의 못 받아요,
계획적이었네. 계획적이었어 아주.
아니 네가 어떻게 살았는지 그렇게 잘 아는 놈이 어떻게 너한테 그럴 수가 있냐?
진짜 악마다, 그지?
원래- 아니라 원래 친한 사람이 뒤통수 친다니까.
어? 그렇지.
나 이제 우리 해나 얼굴 어떻게 보냐?
그러니까 딸 얼굴 어떻게 볼 것 같아? 와, 못 볼 것 같아.
친구한테 배신당하고 내가 창피해서 고개를 들 수가 없다.
아유, 어떡해. 속상해. 아유.
고개 들고 어깨 펴고.
거기 화성? 화성 수원 화성? 아닌가? 평택인가?
상민 씨가 저렇게 괴로워하니까 여자분이 보고 있는 것 같죠?
네.
관심을 갖고.
너무나 막막했어요. 매일 술독에 빠져있던 그때
둘 다 단골집인가 봐요. 계속 부딪히는 거 보니까.
아, 감사합니다.
네. 별거 아닌데요, 뭐. 음, 오늘도 혼자?
같이 한잔 할래요?
어, 이렇게 또 이어지나 봐.
그럴까요? 내 친구도 늦는다는데 그럼 손에 들고 있는 그 소주 딱 한 병만 같이 해요.
콜?
여기 잔 하나만 더 주세요. 짠.
네. <laughs> 아, 그 있잖아요, 있잖아요. <laughs> 기억이 안 나네.
웃음이 멈추질 않았어요.
벌써? 타 버렸잖아요.
한여름 가뭄 같던 제 마음에
명란 그 태웠다고 엄마.
단비가 내리고 있었죠.
어머 어머.
일억 날렸는데 지금 웃음이 멈추질 않으면 어떡한다는 거야 지금.
큰 위로가 된 거지.
야.
큰 위로가. 어? 사랑이란 반창고가
절망 속에서도 꽃은 피는구나.
나중에, 예.
진짜 전쟁통에서도 이게 야 참.
대단하다.
맛있겠다. 먹자.
한번 마음이 시작되고 나니 더욱더 그녀에게 빠져들었죠.
음, 사람한테 상처받고.
사람으로 치유받는 거지.
딸내미 전화.
아, 말 안 했구나.
아, 안 했나?
아, 앞에서 못 봤잖아.
안 했어?
얘기를 해야지.
어.
어, 그럼 안 되는데 나중에.
뭐야? 전화 왜 안 받아?
어? 아, 나 전화 좀 받고 올게. 먹고 있어.
저런 의심하지.
음, 백 퍼센트 의심.
편하게 받아.
함께 있는 시간은 더할 나위 없는데.
어, 해나야. 어, 아빠 금방 갈게. 어, 조금만 기다려줘. 금방 갈게.
새 신발 속 돌멩이처럼 마음 한켠이 불편했어요.
음, 불편하지.
그럼 얘기 언제 해. 솔직한 게 최고야.
얘기해야 되지 않아요?
얘기해야지.
해야죠.
약간 이거는 안 얘기 안 하면 약간 사기 느낌 있지.
저렇게 말을 못하면 자꾸 오해만 쌓이고.
어, 이, 이거 타이밍 놓치면 이거 이거는 이제 거짓말쟁이 되는 거지.
음.
미안. 나 일이 생겨서 영화는 못 보겠다.
어? 그래. 영화는 다음에 보면 되지. 미안해 하지 마.
근데 여성분이 이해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.
음.
미안해하지 말라고. 괜찮다고.
그 얘기해도 될 것 같은데, 그죠?
네, 이러면 얘기 한번 하지.
딸의 존재를 고백하는 건 번지점프 위에 선 것처럼 힘든 일이었죠.
해야 돼.
그럼 무조건 해야지.
진심이라면 해야지.
그럼 헤어지더라도 해야지.
진아야. 사실 나 할 말이 있어.
어.
좋습니다.
응.
그래.
어, 솔직하게 얘기해야지.
가야지.
음.
뭔데?
제발.
나 사실 딸이 있어.
아, 얘기했다.
그래. 잘했어.
음.
뭐? 뭐 딸? 오빠한테 자식이 있다고?
미리 말 못한 건 미안해.
버들버들 떤다.
속이려고 한 건 아니었어.
음.
이름은 해나야.
음.
올해 초등학교 육 학년이고.
저렇게 큰 딸 있다고. 아유, 놀랬어, 놀랬어.
잘했어. 그래도 말하는 게 맞지.
그럼 그래야지 속이 후련하지.
미안. 나 먼저 일어날게.
와.
저로 끝나는 거야? 끝나요?
어우, 어떡해.
어, 어떡해.
끝없이 추락하던 내게 손 내밀어준 그녀. 돈도 없고 가진 거라곤 딸밖에 없는 제가
사랑엔 빠져버렸고.
이 사랑을 포기하는 게, 그녀를 위해 놓아주는 게 맞는 거겠죠?
우리는 슬픔의 문을 열고.